일단 하려면 지금 빨리 하기는 해야 돼. 진짜 한시가 급하기는 해. 학생들은 어떻게든 구할 수 있긴 해요. 지금 풀려있는 매물 중에서도 좋은 매물이 있기는 해요. 진짜 급한 건 뭐냐면 일단 총장.
네.
방송과 게임을 동시에 하는 사람이 정윤종인데 정윤종이 총장을 안 한다는 거죠.
네. 제가 지금 총장 영입 리스트에 어떤 분들이 가장 베스트죠?
딱 두 명 있어요. 이경민, 그리고 하나 더 태규 형님.
네네.
퍼니님 뭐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은 하려는 마음이 있으면 총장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이게 일단 무조건 영순위. 제가 그 전태규 있잖아요.
네.
전태규 제가 최측근이거든요.
오, 예.
이 양반 한번 꼬셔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서.
혹시 스타대학은 관심은 조금이라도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솔직히 좀 고민 중이긴 해요. 제가 하나 해도 되나요?
네.
그럼 차라리 제가 갈게요.
장점이나 뭔가 이제 그 협상 조건을 얘기하면 형님이 괜찮으시면 한 잔을 드시는 거고, 별로다 그러시면 안 드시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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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저도 이제 궁금한 거 저도 물어볼게요.
네. 네. 이렇게
하려는 이유.
첫 번째로 체급. 내가 여기서 활약했을 때 체급이 올라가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지금 엑셀이 주 2회가 트렌드가 됐어요. 근데 저도 어떻게 보면 할 것들이 필요해요. 그러면 뭔가 하나의 또 드라마를 좀 만들고 싶다. 정성컴퍼니도 완전 진짜 목공소 SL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올렸지만 그 올리는 과정을 즐긴다. 새로운 도전 즐긴다.
지금 얘기 들어보면은 제가 느껴본 것만 얘기할게요. 저는 이제 엑셀로 이렇게 돈을 잘 벌고 계시는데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있나? 그래서 생각된 게 들어봤을 때는 느끼기에는 아, 이걸로 엑셀 좀 이미지를 좀 더 좋게 하고 이쪽으로 끌어와서 엑셀 쪽을 좀 더 키워보자. 이거 혹시 맞나요?
둘 다 키운다는 거죠. 둘 다 키운다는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서는 돈을 절대 못 벌어요.
예.
지금 뭐 투자하는 걸로 보면.
돈 벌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스타에 하는 거예요. 예. 그래 나요.
그러니까 정성컴퍼니라는 게 지금 사실 엑셀로만 알고 있지만 이거를 좀 더 당연히 엑셀이죠.
나도 그렇게 알고 있어.
엑셀인데 이거를 지금 퍼니씨가 얘기하는 거는 어느 정도 브랜드화 시켜서, 그러니까 정성컴퍼니가 스타도 있고 엑셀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확장하는 느낌이지.
그렇죠, 그렇죠.
확장하는 느낌.
그러니까 백종원의 새마을 식당이 있으면 그게 메인이라면 그게 정성컴퍼니라는 엑셀이면 그 옆에 백다방도 있고, 근데 두 개 다 신경 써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 옆에 딴 것도 있고. 그런 느낌. 그치.
근데 아예 브랜드인데.
어저께 이제 문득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맨날 마누라가 이제 가장행세를 하다 보니까 이러다가 안 되겠다. 나도 어깨를 좀 펴야겠다 이제. 그래서 어저께 살짝 툭 던져봤는데 난 열려있다. 근데 이제 여기를 자꾸 추천을 하는 거야.
어.
근데 그러니까 여기가 시작하는 단계들이 굉장히 많지만 뭔가 갖춰진 느낌이잖아. 일단 뭐 사옥도 있고 그리고
어. 어.
그건 맞지.
박퍼니 씨가 뭐 돈 때문에 이걸 그만할 것 같진 않고 솔직히 딱 봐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태경이 걱정하는 거는 이게 창단을 했어. 예를 들어 태경이 들어가서 창단이라기보다 이제 시작을 했어. 했는데 이게 delay 되는 거에 대해서의 걱정이 큰 거야.
그치, 걱정.
정확해.
예.
그치.
이거예요.
소위 말해서 프로 축구 좋아하잖아요.
음.
축구 감독이 가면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자기 사단들이 있어요.
그치.
뭐 피지컬 코치, 뭐 헤드 코치 이런 이게 딸려와요.
음. 아, 오. 야, 역시 델리박.
그래서 5만 원 올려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교수 중에 깊게 관여는 안 하지만 네임드가 꼭 한 명은 있어야 돼요.
그치.
그 친구들이 지금 다 소속이 돼 있고, 그리고 아닌 친구들은 조금만 더 연락 주시지. 이미 받아 이제 내정이 되어 있는데 가기로. 근데 아직 한 명이 남아 있기는 해요.
설마?
그 설마야.
아 진짜?
어?
그러면은 스타파 다 오래 있어봐서 알겠지만 이 정도의 시작점, 그러니까 시작을 안 한 거잖아 사실.
너무 너무 네임드인데?
예.
그냥 맨날 논의만 하고 있는 단계잖아. <laughs> 논의만 하는 단계에서 이 정도 펌핑과 이 정도 관심도를 받는 거는 가서 출발 딱 하는 순간 이미 잘 돼. 언제까지 할지는 저도 몰라요 솔직히. 퍼니씨가 지칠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고 이건 몰라. 이건 랜덤이야. 근데 제가 봤을 때 들어간 사람들이 날뛸 수 있고 그 날뛰는 거에 환영받을 수 있고 거기에 내가 봤을 때 낙수도 올 것 같아. 여기가 태경 영입되고 어떤 퍼포먼스를 방송에서 보여주냐에 따라 시간이 여기 편일 수도 있어.
음?
예를 들어 이거야. 태경을 영입했어. 근데 다음 방송부터 같아 방송이.
어.
예를 들어 막 이런 지금 되게 유쾌하고 재밌잖아 솔직히. 근데 이런 게 없어지고 막 맨날 조급해 보이고 선수 없어요 선수 없어요 이런 방송하면 당연히 없어지겠지.
아, 그치, 그치.
아, 맞아. 나,
근데 되게 여유 있고 사람을 기다리는 식의 그 대신에 그 내용 안에서는 또 재밌는 방송이 딱 되잖아. 그러면 관심이 없던 사람도 궁금해서 찾아봐.
맞아.
아 여기 들어가면 어떨까? 와 저기 저렇게 인원이 3명밖에 없는데도 잘하네. 나도 들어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걸. 그리고 결국 여기 영향이.
제가 제안 하나 해도 될까요, 여러분들?
네네네네네.
이렇게 할게요. 어차피 오늘 꽝 하고 이래버리면은 뭔가 좀 흐지부지한 것 같아서 이게 5잔?
네.
그러면은 일단 한 잔 하고.
나 이거 내가
할 게 있어야 되잖아. 오면 나도 이제 하자마자 나도 뭔가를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여러분들 우리 지켜봐 주세요가 있잖아요. 막자는 말 그대로 나도 오늘 이제 끝나고 좀 뭔가를 알아볼게. 그리고 내일 마시든지 말든지 할게요.
네, 저도 내일 방송에서. 오, 좋다. 좋다.
내가 한 명을 뭔가를 확답을 받아올게요.
나도 한잔.
그게 맞을 것 같아.
와, 와, 내용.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내일 2화를 왜 하려고 그러냐면은 그냥 나도 이제 현실적인 거에 부딪히고 있는 거야. 지금 현실적으로 많이 없는데 나도 일단 알아는 봐야겠죠.
네.
뭔가 코어 교수가 한 명 떡하니 버티고 있어야 다른 사람들도 이제
어.
따라 들어오고.
줄줄이 위에서 다 따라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게 맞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그걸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 결말은 내일로.
아. 응, 응.
남순이가 누굴 데리고 오든 간에 싫어도 싫은 티를 절대 안 냈어요. 싫단 말도 안 했어요. 알아서 하겠지. 이사장이니까. 근데 이상해졌어. 그럼 그때 가서 그냥 수습하면 되는 거지. 완벽한 사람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만약에 하게 되면은 뭐를 하든 뭐 똥을 파먹는 방송을 해도 말리진 않을 거예요, 일단.
예, 예.
그래 내가 만약에 박아버리면 그 조직이 무너져 버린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동굴 들어갔을 때도 다 욕을 했을 때도 저는 이제 욕 절대 안 했거든요. 계속 욕만 먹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헤드를 무시하기 시작하면은 그 조직은 끝이다라는 생각이 계속 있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악성 매물만 있다가 아니라 싹 쓸어갔어요 지금. 그리고 저는 제 자체가 그렇게 고급 매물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막 대입을 해봤어요. 정윤종이었다면은, 김윤환이었다면은 이런 고민도 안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나도 막 이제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도움이 안 되면 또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사실 되고 나도 자존심도 좀 많이 상하고 이래가지고 사실 포기하는 게 맞을 것 같다.